Lazy Sunday mornings, hiding under covers. I don't mind staying in with you. Play your favorite movie, laying right beside me. I don't mind when it's just us two. That corner coffee shop we like to go.
안녕하세요. 머리가 많이 길었죠? 저 오늘 골프 치러 갑니다. 마운틴 게이트라는 골프장에 치러 가는데요. 오늘 날씨가 아주 좋군요. 골프장에서 봅시다. 날씨가 너무 좋고. 와, 내려와 있네. 왔습니다. 도착! 도착해서 지금 아직 티타임이 남아가지고 클럽하우스에 왔습니다. 띠리링. 제가 골프 브이로그는 솔직히 재미가 없어가지고 잘 안 찍긴 하지만 티타임을 <laughs> 앞당겼기 때문에 이제 샌드위치 시켰는데 to go해서 갈 거예요. 이건 뭘 시켰죠?
To go 물.
아, 물 to go. <laughs> 물을 이렇게 to go를 해주다니. 잘 마시겠습니다.
처음에 나한테 얘기하는 줄 알았어. 헷갈려.
너한테도 얘기하고 나도 얘기하는 거야.
구분을 해야 돼.
혼자서도 얘기하고 있는 사람이랑도 얘기하고, 그죠?
낯설어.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해.
어? 낯설? 원래 먹고 가려고 했는데 티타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그냥 to go로 다시 달라고 했어요. 여기 파5 코스 딱 끝나고 보면은 엄청 예쁘죠? 대박. 너무 예뻐. 짜잔. 나 왜 이래? 최악이다. 이제 골프 다 치고 닭갈비 먹으러 왔습니다. 닭갈비.
어떤 게 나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주에도 친구들이랑 골프를 치러 갑니다. 오늘은 인더스트리 힐이라는 곳에 가서 치는데 거기가 코스가 두 개가 있대요. 하나는 되게 어려운 거고 하나는 좀 괜찮은 거. 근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저희 너무 어려운 데를 예약했다고 하는데 많이 걱정이 됩니다. 일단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한번 출발해 볼게요. 거의 다 왔습니다. 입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 울창하게 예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체크인을 합니다.
이스박스에다가 얼음 넣고, 응. 가방 바꾸자 그럼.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오, 진짜 좋다. 저기는 저희의 멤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핑크핑크하죠? 공주들? <laughs> 짜잔, 여기 간식이 있는데요. 이렇게 또 항상 골프 칠 때 약을 챙겨주시는 분이 있거든요. 약도 있고 과자도 맛있는 거 있고 이렇게 떡도 있고 사과도 있고. 여자들이 골프 치면은 간식 되게 많이 챙겨오는 것 같아. Hi, Jerry. Hi. <laughs> 저는 오늘 전반 9홀은 진짜 완전히 죽을 쓰고 이제 후반에 조금 정신을 차리면서 잘 쳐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기대는 안 됩니다. 이제는 지금 이제 12홀, 12번째 홀로 가고 있습니다.
헐 예쁘다. 좋다. 언니 좋다. 잘 갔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퇴근을 했고 집에 주차를 해놓고 바로 밖으로 나왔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사를 하게 됐어요. 지금 차 돌아가지고 너무 시끄러운데 제가 이제 집주인이 집을 좀 빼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엄청 스트레스 받으면서 <laughs> 집을 좀 보러 다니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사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나가달라니까 나가야죠. 그래서 집들을 여러 군데 보고 있었는데 진짜 2주 동안 마음에 드는 곳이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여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한 3분 거리에 있는 그 공용 공간을 쉐어하고 방만 렌트하는 형식의 주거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한번 showing을 하러 갑니다. 근데 거기에 파워가 안 들어온대요, 지금. 얘네들이 11월 1일부터 입주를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파워가 안 들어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조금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Thank you.
You're welcome. No. Yeah, no, yeah, no.
아직 정리가 안 된 것 같아요.
Right there, you'll put your phone to it.
Oh, thank you.
And there you go. So there's no power. I'll turn the flash. Yeah, there's no power.
Oh my God.
I know it feels weird, huh? I haven't been here at night. <laughs> It's my first time here at night, so it feels a little weird.
<laughs> Oh, see. Okay.
I'm gonna do this real quick.
Okay. 불이 안 들어와가지고 잘 안 보여요.
<laughs> 1, 2, 6. This one's 6 rooms.
Six. Oh, okay.
Yeah, but
So six people share this refrigerator, right?
yeah, that's a great point.
<laughs>
Yeah, but honestly, it's kind of big.
Oh, and then this is the closet.
And then right here, sleeping area. This is all the closet, so it's a really big closet in this one.
Oh, I know.
Yeah, do you need a lot of closet space?
Yeah.
Yeah, so right here is wrap.
Oh, yeah, that's good.
<clears throat> There's even room up top as well. Did you see the top part?
Oh, yeah, I saw that.
Okay, cool. Here we go. Wait a second.
But I can't reach out there.
<laughs> No worries, I got it. Oh, it's kind of. I know it's dark. I'm sorry.
<laughs> It's okay.
<laughs> I forgot that. I didn't forget, but I thought it was in.
저는 아파트 투어를 마치고 왔고 이제 집에 돌아와서 요리를 해서 좀 저녁을 먹으려고요. 오늘 닭고기 볶음밥 해 먹을 건데 닭고기 썰기 전에 이 과일을 먼저 손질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역은 불리고 있어요. 헐, 녹화가 안 됐다. 이거 속 다 파가지고 다 파줬고요. 하나는 볶음밥을 만들 거고 하나는 그냥 닭고기 볶음을 만들 거라 가지고 양파를 두 가지로 썰어줄게요. 이거는 닭볶음용 볶음밥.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브로콜리도 소금물에 씻어서 볶음용이랑 볶음밥용으로 만들 거예요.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볶음밥. 아니, 요리하다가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나머지는 못 찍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먹고 있다가 제가 촬영하던 거 생각이 나가지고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 요리는 어찌저찌 하여 이렇게 완성이 돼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근데 거의 다 먹었어요. 오늘 골프 치러 가는 게 목표인데 이거 다 치우고 하면은 기운이 있을지 모르겠네.
현대사회 먹고 살기 힘들군요. 국 끓이고 과일 썰고 닭 손질해가지고 볶음하고 볶음밥하고 1시간도 안 돼서 다 끝냈어요. 대박이죠? 거의 주부인 듯? 근데 아까 저 집 보고 왔잖아요. 그 집은 왠지 안 할 것 같고 다른 집 본 게 있어요. 그 집으로 최종적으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거기는 제가 영상은 못 찍었어요. 사진만 찍었어. 거기는 master bedroom이고 그렇게 같이 co-living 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bed가 있고 closet이 이렇게 엄청 넓고요. Walk-in closet이 있고 그리고 혼자 쓰는 화장실 이렇게 깔끔하게 리모델링한 집입니다. 미역국을 한 솥을 끓여놨는데 조만간 오트밀 넣어가지고 오트밀 죽을 만들어 먹어야겠어요. 후식 메론 이거 먹고 치우고 골프 치러 가야겠다. 근데 요리하면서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 더워. 갔다 와서 머리도 감고 자야겠네. 너무 차가워. 캔탈롭은 제 최애 과일 중 하나예요. 오늘 화요일이니까 골프 연습장 가면 사람 엄청 많을 건데 천천히 정리하고 가면은 그래도 사람들이 좀 빠지는 시간일 것 같아요. 마지막. 맛있어. 마지막 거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